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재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56장입니다. 우리 찬송가 456장, 찬송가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고된 일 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그 손목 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목자국 만져라. 내가 부활의 주 따라가려며 그 손 목자국 만져라. 내가 주 안에서 길이 살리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목자국 만져라. 너의 죄악의 짐 무거울 때에 그 손 목자국 만져라. 마음 문 열고서 주를 모셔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그 손 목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목자국 만져라. 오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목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한국을 대표하는 지성인을 꼽아보라면 이어령 박사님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분의 대표적인 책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분은 일대 문화부 장관까지 지내셨고 또 항상 한국 사회의 대표적인 지성으로 손꼽히는 그런 분이신데, 이 책에는 이분이 무신론자에서 기독교인으로 되기까지의 그 과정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어느 서평가가 딱 한 줄로 서평을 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의심 많던 도마가 신앙을 갖게 되는 이야기. 책을 읽어보면 딱 이 서평이 어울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는 어느 한 사람만의 특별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우리도 매일 삶 속에서 의심하며 살아갑니다. 믿지 못하는 그런 믿음을 보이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의심을 넘어 정말 참된 믿음의 소유자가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묵상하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의심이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가 나옵니다. 창세기 처음부터 보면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사탄에게 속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또 롯의 아내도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기도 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다 보니 결국엔 약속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의심병에 걸리게 됩니다. 믿음과 의심 사이에 많은 갈등을 겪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현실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도마도 믿음과 의심 사이에 갈등하는 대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24절과 25절을 보면 도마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같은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의 반응은 우리들이 잘 알다시피 의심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의 말투를 들여다보면 25절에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말투를 보면 부정적입니다. 도저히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겠다라고 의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났을 때 그곳에는 도마가 없었습니다. 본문의 저자인 요한은 그가 어디에서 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밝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가 제자들과 함께하지 않는 그것만으로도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마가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기 위해서 다시 유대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말립니다. 유대인들이 그곳에서 예수님이 신성 모독의 죄를 지었다 하여 돌로 예수님을 치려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생각할 때에는 그 땅으로 다시 예수님께서 가시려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곳에 가면 분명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들이 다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에 놓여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도마는 피하지 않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는 주와 함께 죽을 각오를 하고 이와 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어떻게 보면 의심이 남달리 뛰어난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도마였습니다. 그런 도마가 주님의 죽음을 목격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주님의 죽음으로 가장 슬퍼하고 괴로워했던 사람이 도마가 아닌가. 슬픔이 너무 크면 사람은 회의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상실이 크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심을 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문제는 도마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인들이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전했을 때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였습니다. 그런 불신은 그 당시 제자들이 모두가 가지고 있었던 공통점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자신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그것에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일어난 일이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 전까지는 그러했습니다. 도마와 똑같이 회의적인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앞서 19절과 20절을 제가 읽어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20절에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셨을 때에도 손과 옆구리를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제자들은 그제서야 주님을 보고 기뻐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또 우린 이 도마의 성격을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주님께서 제자들과 마가의 다락방에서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주님께서 가롯 유다의 배반을 예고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어디론가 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너희는 그것을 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정작 제자들은 주님께서 어디로 가실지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어리둥절하고 그러고 있을 때 도마가 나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14장 5절 말씀에 보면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습니까? 이 말씀에서 알 수 있는 도마의 성격은 이렇습니다. 매우 직설적이고 이성주의자입니다. 그는 그가 주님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 한두 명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도마는 믿지 않습니다. 그런 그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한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누가 있습니까? 도마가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특별히 말씀하십니다. 27절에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했던 말 그대로 주님께서 반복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 자리에 안 계셨지만 도마가 어떤 말을 했는지 매우 잘 알고 계셨습니다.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도마를 책망하기보다는 그의 믿음을 가지도록 일깨워 주십니다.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 아니 이 땅에 결코 소망을 가질 수 없는 죄인이었던 모든 이들에게 찾아오신 주님, 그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어떠한 논리로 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우리 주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멀리 계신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마가 대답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고백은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요 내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의 원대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런 고백이 날마다 우리 삶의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살면서 마음속에 의심이 생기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도마처럼 이렇게 고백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매일매일 삶 속에 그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분명히 내 인생 가운데 주님께서 오셔서, 아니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주님께서 내 인생을 결정해 주실 것입니다. 온전히 우리는 주님을 따르며 나아가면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의심은 사라지고 나의 이성과 나의 판단이 아닌 오직 주님의 이끄심이 나의 삶을 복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주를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이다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주의 뜻을 알면서도 선뜻 나서지 못합니다. 아직도 내 안에는 나의 이성과 내 감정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주님, 나는 죽고 언제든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을 살기 원하나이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에 정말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희망을 발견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전하고, 이 세상에 마지막까지 온전히 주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